안녕하세요, 러브입니다. 제가 오늘은 미니어처 토핑 풀세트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바로 미니어처 토핑 풀 세트인데요. 토핑 스틱, 클레이, 삼색물감, 집게, 냄비, 주걱, 과일, 미니어처가 들어있어요. 자, 먼저 토핑 스틱. 이게 그 토핑 스틱이에요. 키위랑 레몬, 오렌지예요. 맛있겠다. 자, 그 다음으론 클레이. 이게 클레이예요. 삼색 물감, 빨간색, 파란색, 노란색. 그리고 집게, 냄비. 제가 하나 더 있는데 그걸로 라면을 만들어가지고 지금은 보기 힘들 것 같습니다. 국자와 주걱. 여기에 국자와 주걱이랑 포크랑 뒤집개랑 그런 게 있는데 여긴 안 나왔네요. 과일. 근데 과일이 여기엔 없고 미니어처도 여기엔 없어요. 제가 이건 토핑 그거 자른 거예요. 제가 많이 못 소개해드린 대신 제가 다른 것도 준비해왔는데요. 바로 이거! 이거는요, 목걸이나 그런 거 만드는 건데, 이거 미니어처 할 때 되게 많이 쓰여요. 이거는 미니어처 보석 장식할 때, 이건 미니어처 목걸이 만들 때, 미니어처 장식할 때는 되게 많이 쓰여요.
이렇게 쓰여요. 여기 4개 빈 공간에다가 여기 있죠. 여기 빈 공간, 여기가 원래 이 미니어처가 있었던 곳이에요. 앞으로도 네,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러브 많이 사랑해주시고 다음에는 액괴 소개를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또 감사합니다. 러브.